010 에고, Ego에 대한 이해. 현실 게임을 체험 중인 여러분은 사랑보다 두려움에 더 잘 반응합니다. 두려움에 반응을 잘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낮은 파동 주파수대와 관련이 있으며 이 점을 충분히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낮은 주파수대를 택해 체험 중입니다. 지구에는 수많은 주파수대가 존재하며 높은 주파수대 역시 여러분들의 또 다른 자아들이 체험 중입니다. 여러분은 진실한 사랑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 낮은 주파수대를 자청했으며 우리는 두려움 쪽에 자신을 던져 교훈을 얻고 진화하는 여러분들로부터 참된 인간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생활 중에 불평을 늘어놓기도 하고 신적 자아와 인간적 에고 사이에서 갈등하고 좌절하며 절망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신을 이해하기 위해 밖으로 시선을 돌려 무엇인가를 찾기 시작하며 그렇게 만나는 것이 종교입니다. 수많은 종교가 서로 사랑하고 자비를 베풀고 연민하라 하지만 그때뿐이며 지속적이지 않고 자신에 대해 실망감만 불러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삶에 있어 두려움이 더 느끼기 쉽고 늘 쫓기며 살고 있는 듯 보입니다. 이러한 실망감은 자기 자신과 현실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 없이 단순한 관념적 주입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과 두려움에 대한 분별을 위해 자신을 구성하고 있는 특성에 대하여 알 필요가 있습니다. 체험을 위해 설정된 4개의 몸 중에서 정신체와 영체는 영혼 소울이라 하며 육체와 감정체는 에고 이고라 합니다. 여러분들의 영혼은 창의적이고 모험적이며 진취적이고 근원을 찾고자 도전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에고는 이기적이고 수동적이며 방어적이어서 자신을 우선으로 두고 밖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방어하려는 본능을 지닙니다. 에고의 보호는 사랑이 아닌 두려움입니다. 여러분은 누군가를 보호하는 것이 사랑이며 배려라 교육받았습니다. 하지만 자신 또는 누군가를 보호하고 방어한다는 것은 분리감을 나타내는 것이며 보호는 분리감을 드러내는 대표적 반응이고 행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모두 하나라고 말하는 곳에 보호라는 단어를 주입하게 되면 바로 분리감이 생기게 됩니다. 모든 의식은 근원으로부터 분리가 시작된 그 순간부터 두려움과 양극성이 시작되었습니다. 근원으로부터 멀어질수록 두려움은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근원으로 돌아가려 하는 것은 분리감을 회복하려는 영혼의 자연스러운 태도입니다.
반면에 분리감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는 에고는 외부의 두려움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하려는 본능적 행동입니다. 대부분의 에고가 자신을 보호하려는 본능을 지니고 있으므로 사랑보다는 두려움에 먼저 반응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려움이 시작되면 눈덩이처럼 커지며 안과 밖이 점점 패닉 상태로 치닫습니다. 결국 인간적 분리감의 최고 상태에 이르게 되고 에고 입장에서 분리감의 끝은 바로 죽음입니다. 두렵고 두려워 끝까지 가다 보면 그 끝에 죽음이 있습니다. 죽음은 이별을 뜻하고 극단에 있는 분리이며 에고가 방어하려는 보호의 한계입니다. 여러분들은 매 순간 사랑 쪽에서만 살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선택한 파동의 막 안에서 가장 적절하게 체험합니다. 여러분 모두 마스터처럼 살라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살라 하는 것과 그렇게 사는 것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은 늘 사랑과 두려움의 양쪽을 왔다 갔다 하며 삽니다. 그렇게 체험하겠다고 여러분 스스로 선택했습니다. 사랑 쪽의 체험도 두려움 쪽의 체험도 모두 소중한 체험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선택한 매트릭스의 구조와 상태를 알아야 하며 자신이 설정한 몸의 구조를 이해해야 합니다. 막연히 이해하고 사랑하라 하면 딜레마에 빠지고 실망하게 됩니다. 자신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자신에 대하여 알아야 합니다. 그런 다음 밖으로 시선을 돌려야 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이제 우리는 이야기를 마치려 합니다. 자신의 에고, 육체와 감정체는 어떤 것에 대하여 반응하고 있는지, 어떤 대상과 상황을 두려워하는지 피하지 말고 마주하십시오. 늘 사랑 가운데 살고자 한다면 자신과 연극 무대의 구조와 특성을 먼저 이해하고 빨리 알아차릴수록 방향 전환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해의 범위가 커지고 넓어질수록 사랑을 지속할 수 있게 됩니다. 의식 체험에 있어 인간적 에고의 면을 이해하고 신적인 자아와 균형 잡을 때 비로소 모든 것을 용기 있게 받아들이고 세상으로 나아가 주저없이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진실로 여러분은 우리의 형제이고 자매입니다. 존재하고 신성하며 빛입니다.